Hello everyone. 안녕하세요. 대치동리야샘 이정림입니다. 오늘은 하루 하나 패턴 영어 마흔네 번째 시간인데요. 오늘도 역시 영상 보시면서 소리내어 따라하기 함께 하시는 거예요. 준비되셨죠? 오늘 배울 표현은요. be due 시간 날짜입니다. 자, 뜻이 뭐냐면 여기에 나타난 시간과 날짜까지 뭐뭐이다. 이 정도로 해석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언제 쓰는 표현이냐면 어떠한 날짜까지, 언제 시간까지 어떤 일을 마무리 짓고 끝내야 할 때 쓰는 표현입니다. 문장을 만들어가면서 어떻게 사용하는지를 알아보도록 할게요. 자, 저희 학생이 저한테 물어요. 선생님 숙제 언제까지예요? 그래서 제가 대답을 합니다. 그 숙제는 내일까지야. 뭐라고 하면 될까요? 숙제는 내일까지야 라는 말은 숙제를 내일까지 끝내와, 마무리 져야 해 이런 말이죠. 네, 숙제는 내일까지야. 뭐라고 할까요? The homework is due 시간 날짜 내일까지니까 tomorrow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다시 한번 해볼까요? 그 숙제는 내일까지야. The homework is due tomorrow. 네, 잘하셨습니다. 한 번 더 해볼까요? 그 숙제는 내일까지야. The homework is due tomorrow. 네, homework죠, home. 집에서 하는 일, homework, 숙제 이런 뜻입니다. 우리 두 번만 더 해보도록 할게요. 그 숙제는 내일까지야. The homework is due tomorrow. 잘하셨습니다. 마지막으로 그 숙제는 내일까지야. The homework is due tomorrow. 잘하셨습니다. 자, 이번에는 역시나 숙제와 관련되어 있는 표현이긴 한데요. 제 학생들 중에 대학생들이 있어요. 그래서 대학생들 리포트 쓸 때 저한테 묻느라고 전화를 하거나 물어볼 때가 있어요. 그럴 때 제가 물어볼 수 있죠. 너 그 리포트 언제까지인데? 그랬더니 제 학생이 대답을 합니다. 그 리포트가요, 다음 주까지예요. 자, 뭐라고 할까요? The report is due 언제까지? Next week. 네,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다시 한번 해볼까요? 그 리포트는 다음 주까지예요.
The report is due next week. 잘하셨어요. 한 번 더 해볼까요? 그 리포트는요, 다음 주까지예요. The report is due next week. 잘하셨습니다. 우리 두 번 더 해볼게요. 그 리포트는요, 다음 주까지야. The report is due next week. 그 리포트는 다음 주까지예요. The report is due next week. 잘하셨습니다. 자, 마지막 문장입니다. 책을 빌려왔어요. 제가 도서관에서. 그런데 이 책이 반납일이 있죠? 그래서 반납일이 다음 주까지예요. 이럴 때 쓰면 딱 맞는 표현이에요. 그 책은 다음 주가 반납일이야. 다음 주까지는 돌려줘야 하는 거죠. 그 책의 반납일은 다음 주야. 그 책은 다음 주까지야. 뭐라고 할까요? The book is due next week. 그 책은 다음 주까지야. The book is due next week. 한 번 더. 그 책은 다음 주까지야. The book is due next week. 잘하셨습니다. 두 번 더 해보도록 할게요. 그 책은 다음 주까지야. The book is due next week. 한 번 더 마지막으로 그 책은 다음 주까지야. The book is due next week. 잘하셨습니다. 아주 많이 쓰이는 표현이에요. 네. 잘 기억해 놓으셨다가 생활 속에서 꼭 사용해 보세요. 어, 기억에 더 잘 남으실 거예요. 네. 오늘 수고하셨어요. 다음 시간에 새로운 표현으로 만나 뵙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 See you next time. Bye.